야곱의 12 아들에 대한 유언, 창세기 49장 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명제. 야곱이 12 아들에게 유언한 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목적, 구원받은 자들도 주님이 십자가에서 유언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야곱이 12 아들에게 유언합니다. 야곱은 죽을 날 얼마 남지 않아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너희들이 당할 일에 대하여 마지막 유언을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먼저 너희들이 모여서 나의 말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언을 시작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선언하는 것은 이들의 후손들까지도 함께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선언한 그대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자들에게 축복하셨습니다. 구원을 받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육적인 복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영적인 축복과 육적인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야곱은 자신의 아들들에게 불러 모아놓고 앞으로 될 일에 대하여 말씀을 선포합니다. 3절에 르우벤은 장자이기 때문에 나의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지만 성격이 물이 끓음 같아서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가 더럽혔기 때문에 탁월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르우벤은 장자의 명분을 잃어버렸습니다. 많은 능력을 소유한 자였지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능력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르우벤 지파에서 사사, 선지자, 군사, 지도자를 한 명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교회에서도 이와 같은 자들은 큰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여 죄를 짓고 자신들이 누리던 특권을 빼앗긴 자들을 의미합니다. 장자라는 교만에 빠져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하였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육적인 권세로 주님께 도전하면 안 됩니다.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가듯이 말씀의 권위에 도전하면 있는 것도 빼앗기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육적인 권세가 있다고 영적인 목사에게 도전하게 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르우벤도 자신이 장자라고 자신의 권위를 가지고 빌하와 간통하게 되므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겼던 것입니다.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교회의 영적 지도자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결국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사역자에게 도전하여서 하나님을 모욕하게 된 것이죠. 르우벤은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미 받은 복이 크지만 빼앗겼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권세와 권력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5절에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입니다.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라고 유언했습니다. 내 혼이 그들의 모임에 상관하지 말고 내 영광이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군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버리는 유언이 선포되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성에서 벌어진 일 때문에 저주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하여 행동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잔인함과 분노가 시므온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모세의 2차 인구조사에서 가장 작은 지파가 되었습니다. 민수기 26장 14절 말씀이에요. 모세의 축복에서 빠졌습니다. 신명기 33장 8절에 시므온은 유다 지파와 땅을 공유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19장 1절에서 9절 말씀에 나옵니다. 레위 지파는 저주를 받았는데 회복되었습니다. 모세 편에 섰기 때문에 출애굽기 32장 26절에 하지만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는 흩어버리셔서 제사장의 사역을 주셨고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도피성에서 거주하게 되었고 각 지파에 흡수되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이런 자들은 성격이 포악하고 폭력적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은혜는 있지만 난폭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리의 복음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격을 느긋하게 해서 행동보다 생각을 더 많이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이지만 세겜에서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곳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것 때문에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자신의 힘과 물질의 능력을 가지고 자랑하면서 영혼을 죽이는 데 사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물질이 하루아침에 흩어져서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